차 엑스테리얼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최신 자동차 디자인과 기술을 깊이 있게 다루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전기 픽업트럭 시장을 뒤흔들 강력한 신차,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이브이를 소개합니다. 과거 쌍용 자동차로 알려졌던 케이지엠은 이제 새로운 이름과 함께 전기화된 강인한 픽업트럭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언어, 업그레이드된 플랫폼, 그리고 전기차 전용 설계를 통해 무쏘 이브이는 단순히 배터리를 얹은 무쏘가 아닌 급변하는 전기 픽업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등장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이브이는 케이지엠이 지향하는 현대적이고 강인한 이미지를 전면에 드러낸 완전히 새로운 front fascia를 채택했습니다. 기존의 라디에이터 그릴은 사라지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고체형 전면 패널이 자리 잡았으며 통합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슬림한 light bar 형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양쪽에는 수직으로 배치된 프로젝터 헤드램프가 active matrix 엘이디 기술을 적용해 미래적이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 범퍼는 입체적이고 근육질의 형태로 디자인되었고 하단에는 오프로드 성능을 강조하는 skid plate와 검정색 cladding이 적용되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무쏘 이브이는 전통적인 픽업트럭의 당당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디테일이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면 펜더에서 후면 tailgate까지 이어지는 강렬한 캐릭터 라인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연장된 휠베이스와 짧아진 overhang은 시각적인 안정감과 오프로드에서의 접근 이탈 각도를 향상시킵니다. Flush door handle, 각진 휠아치, 두꺼운 검정 cladding은 실용성과 강인함을 모두 갖춘 요소이며 EV 전용으로 설계된 이십 인치 공기역학 휠은 all-terrain 타이어와 함께 장착되어 거친 지형도 문제없어 보입니다. 후면으로 가면 tailgate는 새롭게 디자인되어 케이지엠의 embossing 로고가 강하게 각인되어 있으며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엘이디 tail lamp가 현대적인 느낌을 더합니다. 튼튼한 rear 범퍼에는 견인 고리가 통합되어 있고 적재함에는 기본으로 bedliner가 적용되어 있으며 조절 가능한 tie-down 고리와 선택 사양인 전원 아웃렛도 제공됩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은 설계이며 하단에는 방수 및 잠금 가능한 underbed 수납 공간도 탑재되어 있어 공구나 비상 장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Powertrain으로 넘어가면 무쏘 이브이는 전기 powertrain을 위해 개량된 body on frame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전륜과 후륜에 각각 하나씩 탑재된 dual 모터는 약 사백 마력 이상의 출력과 칠백 엔엠에 가까운 토크를 발휘하며 정통 사륜 구동 시스템과 torque vectoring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육 점 오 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는 성능으로 동급 픽업 중에서도 빠른 축에 속합니다. 최대 견인 능력은 삼 점 오 톤, 적재 하중은 약 일 톤에 달해 일상적인 출퇴근은 물론이고 본격적인 작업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 모든 성능을 뒷받침하는 것은 대용량 백 킬로와트 배터리 팩입니다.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주행거리는 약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추정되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디씨 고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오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십일 킬로와트 에이씨 onboard 충전기를 지원해 가정에서도 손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쏘 이브이는 브이투엘 차량 외부 전력 공급 기능도 탑재하고 있어 캠핑용 전기기기나 전동 공구, 비상용 가전 등을 차량 배터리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무쏘 이브이는 전작과는 차원이 다른 품질과 기술, 그리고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절묘하게 조합했으며 소프트 터치 소재와 대비 스티치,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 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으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기능과 함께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카메라도 기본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센터 콘솔, 도어 포켓, 이 열, 좌석 하단 수납 공간 등 장거리 주행이나 실용적인 사용을 위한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브이 전용 플랫폼 덕분에 플로어가 평평하게 설계되어 이 열도 넓고 편안합니다. 시트는 고급 합성 가죽 또는 선택 사양인 나파 가죽으로 제공되며 앞좌석은 통풍 및 열선 기능도 지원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유에스비-C 포트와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어 동승자 편의성까지 고려했습니다. 안전 사양 역시 케이지엠의 중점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무쏘 이브이는 정차 재출발을 지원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그리고 반자율 고속도로 주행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기차 특성을 고려해 배터리 안전성을 강화한 차체 구조도 적용되어 충돌 안전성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케이지엠은 무쏘 이브이의 다양한 trim을 준비 중입니다. 기본 사양의 실용 trim, 고급 편의 사양이 추가된 중간 trim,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사용자들을 겨냥한 풀옵션 럭셔리 trim까지 라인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별도로 오프로드 특화 버전도 개발 중에 있으며 이 버전에는 differential lock, 서스펜션 lift, 오프로드 타이어 등의 장비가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무쏘 이브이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다재다능함입니다. 전통적인 픽업의 강인함과 최신 전기차 기술이 균형을 이루고 있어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에만 치우친 다른 전기 픽업들과는 차별화됩니다. 진정한 트럭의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의 환경적, 성능적 이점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케이지엠은 이 모델을 유럽, 호주, 아시아 일부 시장 등 글로벌 시장에 출시할 계획입니다. 아직 공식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초기 예측에 따르면 리비안 알원티나 포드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대인 미화 오만 달러 한화 약 육천만 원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기능, 실용성을 감안하면 이 차량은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민하는 사용자에게 있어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KGM 무쏘 이브이는 자신을 새롭게 정의하려는 제조사의 대담한 도전입니다. 자신감 있는 디자인, 강력한 견인력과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종합적인 전기차 기능을 갖춘 이 픽업 트럭은 단순한 틈새 모델이 아니라 중형 전기 픽업 시장의 기준을 재정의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작업용으로, 모험을 위한 주말용으로 혹은 전기차 전환을 위한 실용적 선택으로 무쏘 이브이는 주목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오늘 카 엑스테리얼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이브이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정의 픽업 트럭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공유해주세요. 포드 라이트닝이나 리비안보다 무쏘 이브이가 더 매력적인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바퀴가 계속 구르고 배터리가 항상 충전되길 바랍니다.